예, 안녕하십니까. 길낚시 유림TV 박성수입니다. 비가 참 많이 왔습니다. 어제 밤, 오늘 새벽까지 해가지고 많은 곳은 뭐 100mm 이상 그렇게 쏟아진 것 같아요. 지금 대형 계곡지, 대물터들을 몇 군데 좀 다녀왔습니다. 다녀왔는데 아무래도 올 한해 이제 워낙 뭐 강수량이 많다 보니까 큰 호조건이 보이지도 않고 좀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가 않아 가지고 철수를 할까 하다가 이왕 나온 김에 이곳을 좀 들러봤습니다. 이곳은 저도 오랜만에 찾은 어떤 그런 보인데 이제 천계 아주 상류에 해당하는 곳입니다. 여기가 원래 이렇게 수량이 풍부한 것도 아니고 낚시가 이렇게 많이 하는 곳도 아닌데 요 몇 년 이제 강수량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수량도 좀 풍부해지고 낚시 여건이 좀 괜찮아 보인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오다 가다 보다가 한 번은 한번 그 대를 한번 좀 담가 봐야겠다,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때마침 오늘 뭐 갈 곳도 마땅치 않아 가지고 이렇게 눌러 앉게 됐습니다. 늦지막히 도착을 해 가지고 작업을 또 한번 싹 다 했어요. 작업을 또 하고 줄과 연안에 있는 줄, 그리고 뭐 갈대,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떼짱, 수초, 이런 것들 좀 작업도 하고 바닥도 살짝 좀 조금 다듬어 가지고 그렇게 좀 자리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정말 병품 같은 그런 그림이죠. 낚시꾼들이 참 좋아하는 그림인데 오늘 이곳에서 하룻밤 낚시 한번 재밌게 한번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17시가 되지 않은 시간입니다. 예, 17시가 좀 안 되는데 케미를 좀 미리 꺾어 놓으려고 합니다. 저녁을 또 먹고 해야 되니까 미리 딱딱 해놓고, 맨날 계곡지나 이제 속된 말로 <laughs> 고기 잘 안 나오는데 다니다가 이런 데 오면 기대가 또 되기도 하죠. 예, 근데 여기도 이렇게 낚시가 원활하게 되고 했던 데가 아니다 보니까 뭐 일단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. 뭐 강계 천계라고 고기가 무조건 잘 나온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죠. 예.
바닥이 다 이게 들어가서 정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 바닥이 지저분합니다. 어차피 앞에 큰 유속이 심하기 때문에 저기서는 붕어들이 치위 활동도 당연히 할 수도 없고, 그리고 이제 저기 있으면 열량 소모가 크죠. 에너지를 계속 소모를 해야 되니까 힘듭니다. 그래서 무조건 치위 활동하고 휴식을 취할 때는 이 연안 가스로 다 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데는 딱 봐도 그림이 딱 워낙 좋으니까 이런 데서 낚시를 하고 고기도 잘 나오는 이유가 그런 이유죠. 예. 미끼랑 이제 케미가 다 들어갔습니다. 예. 이런 곳은 새벽 오전 낚시, 큰 물이 이렇게 지고 나면 낮 낚시도 잘 되고, 예, 있는데, 여기는 제가 이제 다녀봤던 어떤 그런 천계랑 강계랑은 조금 달랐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여기는 이제 밤낚시를 좀 주요하게 또 열심히 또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내일 어차피 오전에 철수를 할 거니까 또 새벽 오전까지 해가지고 하루 낚시고 오늘 컨디션도 괜찮고요. 예, 일단은 열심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데는 이제 지금 조건이 상당히 좋은데 수달만 아니면 할만할 겁니다. 예. 여기 지금 딱 천계 저기 싹 둘러보면서 보면은 유속의 영향을 가장 안 받는 곳이 지금 제가 앉은 요 자리거든요. 고기가 꼬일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죠. 예, 근데 그런 곳은 당연히 수달도 꼬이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만약에 수달들이 와가지고 잔치를 벌이면 낚시가 어려워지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은 입질 오고 안 오고를 떠나가지고 좀 집중력 있게 낚시를 할 수 있겠죠. 점심 좀 끼니를 좀 걸렀더니 배가 좀 고프네요. 예, 그래서 늦은 저녁에 또 먹는 것보다는 지금 화날 때 먹는 게 나으니까 저 자리에 가가지고 차 있는 데로 가서 좀 준비해온 또 식사하고 정리도 좀 하고요. 느긋하게 와가지고 밤낚시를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지금 이제 밤 8시입니다. 8시. 예, 저녁 먹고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위에서 여기 위에 대형 저수지가 있거든요. 저수지가 지금 방류를 한다고 아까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게 뭐 안전상 위험할 정도는 아니라 가지고 물이 좀 살짝 불었습니다. 예, 뭐 요 정도 수준 지금 유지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유속은 더 심해지고 수위가 조금씩 불어나면서 제가 앉은 이 영역권이 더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디까지나 이 낚시라는 것은 제 바늘을 덥석하고 물어주는 대상어종이 나와야 완성이 되는 거니까 일단 조건은 상당히 좋습니다. 오늘 뭐 모든 게 다 좋으니까 기압도 지금 점점 고기압으로 바뀌어가고 있고 날씨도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좋은 녀석이 나올지. 이왕이면은 좀 굵은 녀석이 한 수 나왔으면 더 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좌측 1번대를 빼고는 전부 다 지렁이를 띄워놨는데 잡어입질도 없습니다. 예. 오히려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예. 일단 다 지렁이를 한 대 빼고 다 지렁이를 넣어놓은 거니까 예의주시해서 잘 보겠습니다. 예. 붕어가 입질을 하면은 100% 올려주는 입질이 강할 것이고, 대부분 끌고 가거나 하면은 이제 메기, 뭐 구구리, 동자개 이런 애들이 좀 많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일단 찌가 올라간다 하면은 대물 붕어다 생각하고 챔질을 하겠습니다. 야, 카메라 조정한다고? 안돼, 붕어야. 끌고 간다 해도 아이고, 나는 뭐냐. 아이고, 카메라를 좀 다시 세팅하려고 했는데, 야, 붕어가 나오네요. 지금 4시 47분입니다. 예. 이제 그 잡어성화가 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딱 저기 뭐야 지렁이로 딱 바꾸니까 바로 입질이 들어오는데, 예, 뭐 크진 않습니다. 한 7시 정도 되는 거. 예. 요걸 일단 바로 살려주겠습니다. 입질 입질. 올려 올려 올려. 더 더 더 더 더 더 더. 어이구 뭐야. 자, 붕어냐 뭐냐. 아이고, 동자개가 그냥 큰 놈이 나왔네. 어이구, 이놈은 그냥 끓여 먹으면 맛있겠네. 아이고, 아이고. 지렁이가 참 잡어가 좀 자주 덤비네요. <laughs> 피레미류를 좀 채집망을 던져가지고 채집을 좀 해놨어야 되는데, 실수네요, 실수. 굵은 붕어를 노리고 할 때는 참 좋은 미끼인데 이게 천계에서는 효과적인데 피레미류가 메기가 별로 안 커요. 지렁이도 다 썼네.
밤 사이에는 기온이 많이 떨어지고 추워서 이렇게 외투도 입었고 이슬이 많이 내려서 난로도 틀어놓으면서 그렇게 낚시를 했습니다. 예, 일교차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제 뭐 안개도 뭐 자욱하고 참 이렇게 병풍 같은 그림에서 좋은 입질이 없다는 게 조금, 아쉬운 마음이 좀 크네요. 이제 오전 시간이 조금 더 있으니까 시간이 좀 있어서 한번 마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병풍 같은 그림 속 아쉬움을 이제 뒤로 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볕이 아주 뜨겁게 지금 내리쬐고 있는데, 오전 입질을 또 한 줄기 희망을 걸고 또 기다려 보았는데 큰 입질이 없네요. 예. 뭐 참, 뭐 핑계 대기도 좀 그렇습니다. 예. <laughs> 수달이 요 근처에 지금 서식지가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이제 아침 낮을부터 보니까 다니면서 막 사냥을 하는 거 보니까, 야, 좀 어렵겠구나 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동네 분들도 또 이제 운동하시면서 오다 가다 좀 얘기를 나눠보니까 수달이 엄청 많다. 예, 고기가 나오겠냐 또 그런 <laughs> 말씀도 하시더라고요. 예. 참 우려를 해주셨는데 참 현실이 돼버렸습니다. 예. 뭐 아쉽지만, 예, 또 정리해야죠. 그래도 뭐 날씨가 좋아가지고 낚시하는 데는 참 편하고 좋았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비 강수량이 많다 보니까 저수지가 좀 이제 또 급격하게 막 방류를 또 많이 하고 좀 상황이 좀 찾으려면은 또 시간을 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만간 또 바로 출조 계획이 있긴 한데, 이런 천계를 한번 다시 한번 또 찾아볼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. 예, 어떨지 모르겠는데 뭐 그때 가봐야 또 알겠지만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이거 참 영상이 이게 뭐 붕어 나오든 안 나오든 이제 영상은 무조건 저는 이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, 보시는 분은 또 아쉬운 부분이 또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하지만 또 이런 게 또 낚시에 다 속해 있는 하나의 과정이니까, 예, 또 한번 또 다음 출조 한번 또 열심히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오늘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고요. 가을철 또 안전 출조 하시고 항상 건강하게 행복한 낚시 하시기를 영상으로나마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가보자.